십일월 십사일 데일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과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또 예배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하기 원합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역대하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칠백이 면 전후에 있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이 시간 변화는 있어도 변함은 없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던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서 말년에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왕위를 이어받은 아들 르호보암이 무려 이십 년간의 건축으로 지쳐있는 백성들은 그들을 돌보고 생각하지 않고 더 착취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르호보암 통치 아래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통치 아래 나머지 열 개 지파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남유다 왕의 르호보암은 솔로몬으로부터 정식으로 왕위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반란으로 규정을 하고 토벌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뜻이므로 분하지만 전쟁을 중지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르호보암이 자존심과 고집을 부렸다면 아마 필시 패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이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성에 차지 않는 것 같아도 순종한다면 선한 결과를 얻는 것입니다. 이 일로 르호보암은 보존한 병력으로 오히려 남유다를 강하게 보호하는 성읍들을 건축할 수 있게 되었고요. 세력이 강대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주로 고백합니다. 주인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입술로만 하나님을 주인님으로 부르지 말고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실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비록 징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남북이 완전히 갈라진 상태에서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일이 생겨납니다. 그것은 북쪽의 이스라엘에 속해 있던 경건한 제사장들을 비롯해 여러 백성들이 우리는 북이스라엘에서 살지 않고 남유다에서 살겠다 내려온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여로보암 왕이 백성들이 자꾸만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내려가니까 이렇게 가만히 두면 내 백성들을 남유다로 빼앗길까 봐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것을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델과 단이라는 곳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제부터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굳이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예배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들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도들을 다 무시한 겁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자기가 다 해임을 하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해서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여기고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은 무신론자가 되어서 하나님 믿기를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자기 편리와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조작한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예배하되 다만 자기가 만든 금송아지, 자기가 임명한 제사장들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굳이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섬겨야지 내 방식대로 섬기고 나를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생각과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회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입니다. 예배 형태의 변화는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방식에 변화는 일어날 수 있어도 하나님을 신앙하는 본질의 변함은 없어야 하기 때문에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높이고 신앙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의 변질된 요구를 피해서 참 예배와 신앙을 지키려고 남유다로 내려온 제사장들, 레위인, 많은 백성들은 이제 남유다의 복덩어리가 됩니다. 그들이 했던 일이 오늘 본문 십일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참 신앙을 찾아온 그들은 남유다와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했고요. 유다 백성들을 바른 신앙으로 이끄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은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과 함께 있다면 형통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그 신앙의 결심이 삼 년밖에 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삼 년 후에 르호보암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강대해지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의지의 대상이지만 형통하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 거추장스러웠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결론 맺습니다. 오늘 여러 이야기들을 말씀드렸으나 핵심은 매우 간단합니다. 솔로몬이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겼더라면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강성함을 이어갔겠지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남유다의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편리한 대로 하나님을 신앙하고 이용하지 않고 진실하게 섬겼다면 형통의 형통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같이 다 살기 어렵다고 버리고 살만해졌다고 버립니다. 이 말씀 앞에 선 우리는 변화는 있을지라도 변함은 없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를 읽어나가고 반응해서 더 잘 하나님을 섬기고 전하기는 하되 중심과 본질과 동기는 신실하고 진실하게 변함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여 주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혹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제각각 변화되고 변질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혼란한 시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세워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한결같기를 원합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신앙하고 순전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충성되이 섬기기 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는 주 안에서 매일 새롭게 일어나나 주 안에서 변질이 되고 변함이 없기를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참 변화되고 또 변질되는 모습이 많은 시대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와 그리고 우리 교회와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순전함 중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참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겨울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각자의 마음 가운데 시련과 겨울을 맞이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따스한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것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